안녕하세요. 하루 꿀팁입니다. 요즘 뉴스나 기사를 통해 엔에프티란 말을 간간히 볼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엔에프티를 도입한다라고 발표만 해도 주식시장이나 비트코인 시장에서 상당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주 들리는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엔에프티는 무엇일까? 엔에프티의 정의. 우선 엔에프티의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엔에프티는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대체가 가능한 화폐는 일상생활에서 그 값어치만큼 교환이 가능합니다. 대체 불가능 화폐는 각자 고유의 가치가 있어 수량으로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대체가 가능한 화폐는 돈, 주식, 암호화폐가 있으며 대체 불가능 화폐는 예술, 콘텐츠, 부동산 등을 말합니다. 엔에프티는 블록체인 암호화 기술을 활용해 콘텐츠에 고유의 표식을 부여해 희소성을 가지게 되는 디지털 자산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엔에프티는 무엇일까? 코인과 토큰의 차이점. 벌써 이것만 듣고 현기증이 나실 수도 있지만 차근차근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흔히 코인과 엔에프티가 같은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인은 엔에프티를 포함한 더 큰 개념입니다. 코인은 쉽게 이것저것 다 살 수 있는 현금이라 생각하면 쉽습니다. 하지만 엔에프티는 현금을 주고 사버린 일종의 티켓이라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 티켓은 영화나 미술 전시회, 놀이공원을 이용할 수 있지만 다른 것은 할 수 없는 일종의 화폐입니다. 엔에프티는 무엇일까? 코인과 토큰은 한 개 가격이 다르다? 코인은 하나의 가격이 다른 한 개의 코인과 같은 가격이지만 엔에프티는 하나의 가격이 다른 한 개의 토큰과 서로 다른 가격입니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 하실 수 있으니 또 쉽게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코인은 편의점에서 A음료수를 사면 천 원을 주고 살 수 있습니다. 매장에 있는 어떤 A음료수를 사도 가격은 똑같이 천 원입니다. 하지만 토큰은 아파트에 비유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아파트는 동일한 평수의 동일한 구조를 가졌더라도 가격이 다릅니다. 같은 모양과 평수를 가졌어도 더 좋은 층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고 내부 인테리어나 꾸며놓은 상태에 따라 가격이 다르게 됩니다. 부수적인 조건에 따라 이미 서로 다른 고유의 상품인 것입니다. 엔에프티는 무엇일까? 토큰에는 모든 기록이 남는다? 코인에는 채굴한 정보나 거래한 기록이 남지 않아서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토큰은 누가 채굴했는지 또 누구에게 주었는지가 다 저장됩니다. 지폐에 일련 번호가 있어 이 돈의 출처와 흐름을 알 수 있듯이 토큰에도 그런 정보들이 저장이 되어 일종의 꼬리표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현재 엔에프티의 장단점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엔에프티의 정의와 코인과 다른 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